유행은 돌고 도는 법. 최근 과거의 향수를 자극하는 복고바람이 다시 불고 있다는데요.
복고를 즐김으로 인해서 이렇게 롤러를 탐으로 인해서 옛날로 돌아간 것 같은 그런 추억도 회상도 되고.
너무 세상이 빠르게 변하니까 천천히 흘러갔던 그때를 찾는 것 같아요.
7080 세대에겐 아련한 향수를, 젊은이들에겐 새로운 유행으로 다가온 2018 복고 열풍 속으로 지금 들어가 봅니다. 우리 동네에서 불고 있는 복고의 바람을 따라 찾아온 이곳. 모래사장에서 반짝이는 진주를 찾듯이 뭔가 열심히 찾고 있는 한 청년을 만났는데요. 대체 누구냐 넌?
아, 여기에 제가 그 찾던 물건이 있다고 해서 지금 한번 찾으러 왔거든요.
찾던 물건? 대체 뭔가요?
이게 옛날 국기함인데요. 이게 어릴 적의 추억이 담긴 국기함인데 요즘에는 너무 찾아보기가 힘들어서. 사장님 안녕하세요.
그렇게 발길을 옮긴 중고가구점. 옛날 텔레비전부터 한때 부의 상징이던 자개장까지 오랜 세월의 흔적을 느낄 수 있는 물건들로 가득합니다.
이거 아까 그 사진으로 보여주신 그거 아니에요?
아, 예, 맞아요. 다행히 찾아가지고 지금 너무 기분이 좋아요. 옛날 생각도 좀 나고 뭔가 이게 추억에 담긴 그런 물건이라서 더 애착이 가는 것 같아요.
이제 보니 이 청년, 옛날 물건 수집하는 뭐 그런 취미가 있나 봐요.
이것도 인연인데 같이 차 한잔 하러 가시겠어요?
어머, 마음씨까지 곱네 고와. 그렇게 옛 물건을 수집하는 청년을 따라 도착한 곳은 다방 아닌가요? 보통 젊은 사람들은 카페를 가는데 다방에 도착한 이 남자. 분위기가 심상치 않은 이곳의 정체는 대체 뭐죠?
아, 여기가 바로 제 가게입니다. <laughs>
가게요?
예, 저희 카페인데 복고풍 카페입니다.
네? 무슨 가게?
복고풍 카페.
아하, 단순히 옛 물건을 수집하는 것이 아니라 복고풍 카페를 운영하는 사장님이셨군요. 그러고 보니 다방이라 하기엔 세련되고 카페라 하기엔 살짝 촌스럽기도 한 점이 옛 감성을 자극하네요.
아, 이분은 저희 가게 회장님이자 저의 와이프입니다. 네.
복고풍 다방 카페는 30대 젊은 부부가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틈만 나면 알콩달콩 감성 다방을 찾은 연인들도 꽁냥꽁냥 아주 깨가 쏟아지는 사랑방이 따로 없네요.
저희 가게를 하면서 이제 음료 같은 거를 옛날 그 빈티지 잔에 나간 적이 있는데 이제 손님분들이 너무 좋아하셔가지고 이제 이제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음료나 이제 디저트로 나가면 더 좋아하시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제 이런 복고풍 카페를 이제 운영하게 됐어요.
복고풍 카페를 하기로 결심한 순간부터 하나 둘씩 모으기 시작한 오래된 물건들. 가짓수가 수십 개가 넘다 보니 여기가 카페인지 박물관인지 헷갈릴 정도랍니다.
되게 추억이 새록새록 <laughs> 기억나고 되게 좋았어요.
어떤 물건이 가장 마음에 들던가요?
저는 휴대폰이 되게 좀 예전에 되게 많이 사용했던 거라서 되게 친숙한 물건이라서 되게 좋았어요.
잘 볼 수 없는 쟁반이잖아요. 요즘에는 이런 쟁반을 많이 사용하지 않으니까 어렸을 때 할머니가 이제 줬던 과일 같은 거 이렇게 손자 많이 먹으라고 주셨던 그런 따뜻한 추억들 이런 게 반갑게 느껴지는.
복고 느낌의 카페답게 이곳에서 밀고 있는 메뉴들도 옛 추억을 생각나게 하는 것들이 많은데요. 그중에서 인기는 옛날식 파르페. 진동벨 없이 사장님이 직접 서빙을 하는 방식으로 운영하고 있는데요. 너도 한 입, 나도 한 입, 달콤한 파르페를 먹으며 잠시나마 그때 그 시절로 돌아가 봅니다.
요새는 파르페 나오는 데가 많이 없으니까 맛있어요. 옛날 생각나고.
옛날 생각이 난다고요?
고등학교 때, 중학교 때 먹던 파르페 맛.
복고의 바람이 불어오는 곳을 찾아 도착한 두 번째 장소는 바로 추억의 롤러장.
우리 지금 만나. 아, 당장 만나. 우리 지금 만나.
2017년 8월부터 공사를 시작해서 제가 이제 전국을 많이 다니면서 다른 롤러장도 많이 견학을 했고요. 복고가 다시 돌아오고 있지만 그러니까 보는 거, 듣는 거 이런 걸 이제 요즘 세대에 맞춰서 조금 변형을 해서 만들게 됐습니다.
80년대 청소년들의 놀이터였던 롤러장이 긴 세월을 거슬러 2018 복고 열풍을 타고 다시금 인기몰이 중인데요. 이곳 사장님 역시 왕년의 롤러장에서 좀 놀아본 언니였다네요.
저희는 이제 어렸을 때 남녀공학 이런 게 없었고, 그러니까 남학교, 여학교 이러다 보니까 그냥 저희는 이제 친구들끼리 가서 롤러스케이트도 타고, 그곳에서 이제 남자친구도 만나고 상체를 살짝 숙여야 돼. 그리고 넘어지는 방법은 앞으로.
롤러를 처음 타는 요즘 학생들에겐 왕년에 놀아본 여사장님이 친절하게 직접 개인 강습도 해주셨답니다.
뭔가 클럽 같은 분위기라 스트레스 풀기도 좋아서 왔어요.
이번에 처음 탔는데 처음에 걷지도 못했는데 이제는 탈 수 있어요.
그래요? 어디 롤러 타는 실력 한번 볼까요? 아장아장 걸어가서 안전하게 착지! 참 잘했어요. 도장 쾅쾅!
아니, 꼭 아무 발이나 먼저 하셔도 돼요, 발은. 자, 예, 천천히.
아이와 함께 롤러장을 찾은 어머니.
앞으로 네.
도대체 이게 얼마만에 타보는 롤러야?
아니, 그러니까 이렇게 숙이면 괜찮아요. 이렇게 숙이면.
그때 그 시절 생각하며 한번 타보는데 영 몸이 따라오지
넘어질 것 같다 이럴 때 딱 앉으세요, 이렇게. 그렇지.
어렸을 때 조금 탔었는데 요새 한 30년 만에 탄 것 같아요.
않네요.
아이들이랑 같이 즐길 수 있는 게 생겨서 요새 너무 활력이 되는 것 같아요. 롤러 재밌어요.
롤러장 하면 청춘들의 만남의 장소이자 데이트 필수 코스 아니겠습니까? 세월은 흘러도 그 정석은 변함이 없으니 밀어주고 끌어주는 롤러장 데이트. 이만하면 요즘 세대에도 인정? 인정!
썸 탈 때 오면 좋을 것 같아요. 썸.
서로 의지하게 되니까.
서로 의지하게 되니까.
연인 관계에 있어서 제가 좀 기죽을 때가 많은데 여기 오니까는 여자친구가 저한테 의지하는 게 좋아요. <laughs>
이곳 롤러장에서는 신나는 음악을 틀어주는 DJ 오빠도 직접 만나볼 수 있는데요. 특히 초등학생들에게 인기 만점이랍니다.
롤러 스케이트만 타는 게 꼭 이렇게 즐거움이 아니라 이렇게 눈으로 보고 내가 좋아하는 음악도 신청도 할 수 있고 DJ를 보는 느낌, 우리 때는 되게 좋았거든요. 그래서 요즘에도 DJ를 좋아하고 DJ 보러도 많이 오고 선물도 주고 이런 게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잠시나마 그 시절로 돌아가게 해주는 복고 열풍. 우리가 이렇게 옛 감성을 찾는 데는 그만한 이유가 있었을 텐데요. 당신이 사랑하는 복고는 어떤 의미인가요?
시대가 너무 빠르게 흘러가가지고 옛날 것들이 다 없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옛날 추억을 되살리고자 오는 것 같습니다.
옛날로는 돌아갈 수 없지만 복고를 즐김으로 인해서 이렇게 롤러를 탐으로 인해서 옛날로 돌아간 것 같은 그런 추억도 회상도 되고 또 정말 오랜만에 보는 그 반가움 때문에 복고를 찾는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가슴 설레고 풋풋했던 그 시절로 돌아갈 순 없지만 추억할 수 있게 해주는 복고. 그래서 다시 돌아온 이 기분 좋은 열풍을 오래도록 간직하고 싶습니다.